간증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우리 한세연 안수 집사님 간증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드립니다. 어저께 어, 임, 임직 예배에 참석해 주신 가족분들과 어, 주한준 목사님, 구자민 목사님에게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 행사를 위해서 수고해 주신 또 위원회 분들과 또 서로 서로 선물을 나누어서 봉사해 주신 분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제가 어, 강 목사님으로부터 장로를 허락받기 위해서 한 석 달 전에 카톡을 통해서 연락을 받았습니다. 연락받고 한 삼 주 정도 마음의 갈등을 조금 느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 생활 자체가 많은 분이 알고 계시겠지만은 어, 가게에 얽매는 시간이 많고 또 헌신의 시간이 갈수록 더 희박해졌고 특히 일 년 동안 팬데믹 관계로 저희 가게가 조금 더 좀 바쁜 관계로 해서 더 많은 갈등을 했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도 저에게 힘이 돼준 거는 아무래도 목녀였습니다. 목녀가 저한테 한 십 년 전부터 이 교회를 위해서 섬겨야 된다는 암시를 계속 해왔고, 이 과정에서 한 삼 주 동안 이렇게 마음의 갈등을 일으킬 때 하나님께서 이게 저한테 주신 어떤 징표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가끔씩 제가 일찍 일어나서 뒷산으로 올라갑니다. 뒷산에 올라가면은 일단 공기가 좋고 일이 많으니까 아침에 운동을 좀 하고 나면은 그날 하루 일과가 조금 가볍기 때문에 시간 나는 대로 새벽 일찍 올라갑니다. 그때도 산에 올라갔는데 해가 뜨기 전이었는데 그 숲길이 조금 있습니다. 한 오백 미터 정도 아주 조용하고 적막한 숲길이 있는데 갑자기 먹은 물체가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걸어갔는데 좀 있으니까 또 한 번 저를 살짝 터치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 한 이십 보, 이십 보 정도를 또 앞으로 갔는데 그때는 뭐가 물체를 콱 잡는 느낌? 저를 탁 치면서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이걸 느끼면서 상당히 두려움도 있고 그래서 손등등을 들고 다녀서서 그것을 이제 나무 쪽으로 비춰보니까 부엉이 한 마리가 거의 한 삼십 센티미터에서 한 사십 센티미터 되는 제법 큰 부엉이가 딱 눈을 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속으로 가만히 보는 느낌이 나는 안 했다 식으로 그냥 느젓이 그냥 저를 쳐다보는 느낌이었습니다. 그걸 보고 너무나 당황도 하고 이게 뭘까 싶고, 그래서 또 두려운 마음에 또 산을 올라가기 전에 후라시로 또 나무를 더 붙여가면서 두려움에 그래 걸어가고 왔습니다. 그 다음 날도 똑같은 길을 걸었는데 그 다음 날에는 부엉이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갔다 와서 목녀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제 있었던 이야기를 했더만은 웃으면서 그날 저녁에 저희 가게에 있는 부엉이 컵, 그 컵이 하나 여러 개가 있는데 하나를 갖다 주면서 오늘도 부엉이 장로로 임직됐으니까 아무 소리 말고 순종하라고 저한테 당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소리를 듣고 그냥 제가 와이프 말을 듣는 것도 좋은 것 같고 하나님이 또 그렇게 하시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마음을 굳혔습니다. 그 이야기를 또 듣고 큰 녀석이 리서치를 해가지고 저한테 가르쳐 주기를, 새들이 사람을 공격하는 경우는 극히 드문데 가끔씩 이제 짝짓기 기간이 되면은 숫놈들이 자기 테리토리를 강조하기 위해서 어떤 물체가 지나가면은 가끔씩 공격을 하는 경우가 있답니다. 그런 경우는 거의 많이 없는데 희귀한 사건 중에 하나인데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위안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걸 마음을 먹고 이제 저녁으로 새벽으로 성경 말씀을 좀 읽었습니다. 읽으면서 사복음서에 예수님 마음을 조금 닮아가기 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실 때 제자들이 다 보면은 저와 같이 못 배우고 무식하고 힘도 없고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마음이 항상 공허한 그런 제자들을 주님께서 부르셨는데 그 마음을 알게 하시고, 또 크게 마음에 와닿은 것은 제사장 무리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오셨을 때 열두 제자들이 다 도망갔을 걸 아시면서도 도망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그들을 꾸짖지 아니하시고 기다려주셨다는 그 기다림 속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아, 주님이 저도 이렇게 힘도 없고 보잘것없지만은 주님께서 기다리셔서 주님의 복음 사역을 위해서 힘쓸 수 있도록 기다리시는 것 같다 하는 마음으로 더욱더 순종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후부터 마음이 안정이 되니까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거로 생각하고 말씀을 접하니까 힘도 나고 기도는 뭐 그렇게 예수님으로부터 큰 감명을 받는 기도는 드린 적은 없지만 말씀 속에서 앞으로의 기도의 목표와 방향도 알게 하시고, 또 옛날에는 소극적으로 뭐 가정이나 내 건강이나 내 주위에 가까운 것만 챙겼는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는 모든 백성, 만민을 위해서 기도하시라는 말씀과 두 손을 들어서 크게 기도하라는 말씀을 듣고 앞으로는 제 삶 속에서 그 말씀을 실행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리고 사울 바도가 디모데에게 권고했던 말씀처럼 성령 충만 받고 지혜가 자라나며 주위 사람으로부터 인정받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장로가 될 수 있도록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드린 말씀이 저의 짤막한 소견이고, 제가 또 올 한 해 크게 감명받는 것은 제가 이민 온 지 딱 삼십 년이고 이번 달이 이제 삼십일 년째 첫 발을 딛는 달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교회에 헌신한 것도 그건 한 십오 년이 되고 절기절기 맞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인도하시고 이끄시는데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 강 목사님이 이 교회를 잘 이끄셨고 또 큰 계획하에 하나님을 진행하시는데 장로로서 같이 이 교회를 섬기는데 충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